대성산업 김해기 이사는 지난 3일 3만 1,500주를 우리사주조합 주식 계좌로 인출했습니다. 통상 우리사주조합 주식의 개인 계좌 인출은 장내 판매를 목적으로 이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성밸브 장원규 대표이사의 둘째 동생인 장보필씨도 지난 4일과 5일 이틀에 거쳐 각각 10만 주, 13만 8,912주를 매도했습니다. 해당 상장사들은 최근 용산발 유전 테마에 탑승해 주가가 급등한 이후 대주주 및 경영진의 지분 매도가 나온 회사들입니다. 주가가 단기 폭등하면서 차익 실현 욕구가 커졌다는 설명입니다. 테마성 재료를 타고 주가가 급등한 이후 경영진 등이 차익 실현에 나서는 사례는 수도 없이 많은데요. 다음 달부턴 테마성 급등 이후 대주주 등의 지분 매도는 사라질 전망입니다. 대주주 등의 지분 매도 관련 사전 공시가 의무화되기 때문입니다. 뉴스토마토 김보환입니다.